안녕하세요. 멀티버스 우주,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멀티버스란 우리 우주 외에도 무수히 많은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는 가설입니다. 현재 과학계에서는 이 이론이 가능하다고 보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양자역학과 우주론에서 이 개념이 등장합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우주는 하나의 선택지로만 형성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 선택지가 동시에 존재하고 이를 통해 병렬적인 또 다른 우주들이 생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멘드로우스 에버렛의 다중세계 해석이나 이는 특정한 선택이 아닌 가능한 모든 결과가 현실에서 각기 다른 우주를 형성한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우주의 팽창 가설에 따르면 약 138억 년 전 빅뱅 이후 우주는 계속 팽창해왔고 그 과정에서 각기 독립적인 우주가 생겨날 수도 있다고 추정합니다. 이런 이론들이 정확히 입증된 과학적 사실은 아니지만 멀티버스라는 개념은 우주가 얼마나 거대하고 복잡한지에 대한 상상력을 자극하며 현대 물리학에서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과학은 끊임없이 우리 이해를 넓히고 있으니 멀티버스가 정말 존재할지 한번 기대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